그거 뭐야, 테리야?
다, 다 눈이 뿌여버렸어요.
당근을 불어버렸어? 당근 조금씩 떼고 있어요. 당근 누가 좋아해요?
태,
테리가 좋아해요.
남남남 뭐 뿌야.
음, 냠냠냠 먹어버려야지.
또
뚝 떨어져 버렸어. 와와와와.
너희 대서 나도 어디 놔두다. 음, 어디에 놔두다.
어디 놔둘까?
음,
어디가 좋아?
어디 놔, 어디에 놔두다.
여기?
응, 응.
아니에요. 여기?
아야.
그럼 여기?
응.
<laughs>
어디에 놔뒀다.
어디 놔둘까? 여기?
응.
아니면 여기?
아이, 아이, 응.
여기? 여기? 음, 맞아요.